매서워진 공격력으로 기선제압에 성공한 이글스, 엘지는 연패 탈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일 번 홍창기, 이 번 문성주고요. 삼 번 김현수, 사 번 오스틴, 오 번 타자는 지명타자 김범석, 육 번 문보경, 칠 번 오지환. 육 일 만에 시즌 열한 번째 선발 등판 경기에 나서겠습니다. 시즌 사 승 이 패 오 점 삼칠의 성적. 일, 이 번은 김태연, 페라즈 어제와 동일하고요. 중심 타선도 같습니다. 노시환, 안치홍, 채은성 선수고요. 육 번은 문현빈, 칠 번 김강민이. 자, 오늘 한화의 선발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올라오는 김기중 선수입니다. 시즌 여섯 번 모두 불펜 피칭 사 점 구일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 한화전 두 번째 등판 경기를 갖겠습니다.
정말 뭐 거액 에프에이 선수보다 더 좋은 활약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코스처럼 어, 바깥쪽에서 들어오는 슬라이더 이런 거죠.
원투에서 헛스윙 삼진! 첫 대결에서 삼진 처리하는 디트릭 엔스입니다.
자, 지금 체인지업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아우, 공손해요. 예,
벌써 한국 문화에 <laughs> 적응을 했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 한가운데 스트라이크였습니다. 팀에 워낙 적응을 잘하고 있어서 예, 선수들에게도 좀 사랑을 많이 받는다고 하고요.
아,
자, 높은 쪽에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아, 노시환 선수가 어, 어제와는 다르게 하의를 긴 바지로 입고 나왔네요. 예, 어제는 안타 없었고요.
네, 또 바꿔 입었어요. 아마, 아마 긴 바지 반바지 놓고 고민을 많이 <laughs> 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헛스윙! 박동원의 부재, 허도환의 역할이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떨어지는 볼에 배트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낫아웃 상황에서 세 개의 아웃카운트를 모두 삼진 잡아내고 있는 디트릭 엔스.
어, 그 연습 때의 타구가 어, 시합 때 얼마나 나오느냐가 문제인데
음. 자, 이 타구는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잘 갖다 맞추면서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 쓰리볼 노 스트라이크. 어, 또 빠져요. 스트레이트 볼넷. 다시 득점권의 찬스를 잡고 있는 엘지트윈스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고요. 자, 발에 맞았어요. 발에 맞았습니다. 이, 삼 할로 선취점의 기회를 잡고 있는 엘지트윈스입니다. 쓰리론에서 빗맞은 타구, 어려운 타구에 노시환 잡아서 백핸드 일 루 아웃입니다.
지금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어, 타격에도 영향이 있을 수가 있어요.
풀카운트에서 오지환의 키를 살짝 넘어갑니다. 안치홍의 물오른 타격감.
저 지금 뭐 채 이알이 안 되고 있는 그런 어, 채은성 선수의 타율인데
자, 빗맞았어요. 높이 뜨면서 오지환 뒷걸음질.
한참을 기다려서 잡아냈습니다. 부담스럽지 않게 생각한다는 엔스의 모습이거든요.
그렇죠. 귀, 귀가 굉장히 열려있는 선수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가볍게 밀어냈는데 좌익수 잡아냅니다. 예. 아, 에스케이 시절의 절반의 유니폼과 한화의 절반의 유니폼
어, 요즘 저런 유니폼들이 많이 보이죠, 야구장에서.
많죠. 밀어친 타구! 우측에 안타! 김강민의 안타. 그리고 안치홍은 어디까지? 삼 루! 삼 루까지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삼 루 일 루. 바로 가볍게 건드렸어요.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적시타입니다. 안치홍 득점. 이도현이 결국에는 일을 내면서 좋았던 엔스에게 첫 득점을 뺏어냅니다. 한화이글스 일 대 영. 파울 타구 잡기 쉽지 않은데 예.
그렇죠. 가족을 지켜주는 아버지의 모습이고요.
가보셨네요. 네. 자, 빗맞은 타구는 우중간 높이 떴습니다. 우익수 문성주가 잡아내면서 잔루는 이 루와 일 루. 하지만 한화이글스 이도현 선수의 적시타 터지면서 선취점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분명한 것 같습니다. 백합 타구 좌익수 쪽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장타 코스 김태연 이 루 베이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시즌 일곱 번째 이 루타 김태연.
정말 변화전 선수 복덩이 들어왔습니다.
오엔투 빗맞으면서 높이 떴습니다. 허도환 포수가 끝까지 끝까지 따라가서 잡아냅니다. 타석의 노시환 가볍게 밀어냈고 이 타구 수비 추웠던 구본혁 일 루에 던져 처리를 시켰습니다.
어, 그런 어필은 충분히 어, 가능하고요.
네. 자, 쓰리 앤 투 풀카운트. 자, 참아내는 안치홍 선수입니다. 주자는 삼 루와 일 루, 볼카운트는 투 앤 투. 다시 일 루자 뛰고요. 변화구 때렸고 투수키를 넘었지만 구본혁 잡아서 일 루 아웃입니다. 잔루는 삼 루와 일 루. 자, 선두타자 문보경 쓰리 앤 투 풀카운트. 높은 쪽의 볼입니다. 투 앤 투. 걷어냈으면 잘 맞은 타구예요. 좌중간 좌중간 원바운드로 패스. 문보경의 스타트를 끊었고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동점을 향해 들어옵니다. 오지환의 동점 이 루타. 일 대 일 균형 맞추는 엘지트윈스.
어, 가르는 이루타를 만들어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희비가 엇갈리나요? <laughs> 저 엘지 팬은 지금 한화 홈팬들 사이에서 혼자 번역 배트를 길게 잡고 투앤투에서 무사 이 루 찬스.
네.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묵직한 빠른 볼로 구본혁을 돌려세우는 김기중 선수입니다. 일단 첫 아웃카운트를 삼진으로 잡고 있는 김기중. 스타트를 끊었어요.
잘해요.
삼 루! 삼 루에서 삼 루! 도루 성공! 열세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도루에 성공하는 오지환 선수입니다.
네, 대단한 기록 만들어냈고요.
오지환이 먼저 삼 루 베이스를 쓸었습니다. 그리고 허도환은 외야로 타구를 보내는 좀 짧아요. 자, 중견수 애매합니다. 앞에 떨어진 안타! 오지환 홈으로 들어옵니다. 역전적 실타 허도환. 경기를 뒤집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투볼 노 스트라이크. 오늘 안타 있었던 홍창기. 그리고 강하게, 하지만 이 루 걸렸어요. 직선 일 루에서, 자, 일 루에서는 지금 세이프 판정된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안치홍 선수 이 장면인데요. 네. 자, 원심이 번복되는군요.
네.
이번 사 회 두 점을 만들어내면서 경기를 이 대 일로 뒤집어 놨습니다. 한화팬은 김강민에 대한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큽니다. 그리고 강한 타격은 삼 루간의 안타. 김강민 좋네요.
아, 그럼요. 뭐.
이전 날카로운 타구 우측의 안타. 김강민 빠르게 돌고 있습니다. 삼 루까지 도착. 오늘 이도현의 멀티히트 경기. 삼 루 일 루에서 어떤 모습이 나올지. 삼 루 일 루 스타트를 끊었어요. 그리고 지켜보는데 바깥쪽 볼. 이도현은 이 루까지. 삼 루 이 루에 주자가 나가 있는 사 회 말 풀카운트 밀어친 타구 우측 안타. 동점 그리고 역전까지. 최재훈의 역전 이 타점 적시타. 경기는 삼 대 이. 다시 경기를 뒤집는 한화이글스입니다. 비교적 약했던 최재훈이 역전을 만들었고 김태훈의 타구는 오스틴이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 사월 말부터 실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디트릭 앤스인데 오늘 현재 삼 실점입니다. 변화구를 강하게 돌리면서 오지환, 오지환의 그림 같은 수비! 실점을 막아내는 오지환의 환상적인 수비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최재훈의 이 타점 적시타, 경기를 다시 한화가 뒤집으면서 김규현 선수가 연이틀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 올 시즌 스무 경기에서 오 점 육팔의 성적, 팔 회 다시 나와서 이제 박해민에게 안타 맞고 결국 실점을 한 바가 있었습니다. 자, 선두 타자를 볼넷으로 허용하는 김규현 선수입니다. 초구는 파울. 강한 타격은 높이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펜스, 펜스, 펜스에서 잡지 못합니다. 튕겨나오면서 빠르게 문성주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김현수의 동점 적시타. 경기는 삼 대 삼.
아, 지금 높은 코스인데 어, 딱 지금 나올 타이밍이 됐거든요. 김현수 선수가.
예. 아, 펜스 상단을 맞췄어요.
그렇죠.
펜타구 쓰리 앤 투 풀카운트. 낮아요. 볼넷. 자, 올라와서 한 개 아웃카운트도 잡질 못하고 있는 김기현 선수입니다. 자, 김범수 올 시즌 스물두 번의 불펜 피칭에서 육 점 칠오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의지를 가지고 또 올라왔겠죠.
투앤원에서 몸쪽에 백사십오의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그렇습니다. 배트가 완전히 먹혔는데요. 이게 완전히 잡아서 자, 이루 베이스에서는 아웃카운트 올라갔습니다. 원앤원 바깥쪽. 자, 픽오프! 삼 루에서 아웃! 삼 루! 대주자였던 박해민이 삼 루에서 픽오프에 걸리면서 더 이상의 실점 막아내는 한화이글스. 김범수가 엄청난 역할을 이번 호에 해냈습니다. 홍창기가 우익수, 문성주가 이제 좌익수로 수비치를 바꿨습니다. 변화구 빠르게 가랑이 사이로 빠져나갔던 문보경.
아,
그 사이 노시환은 일 루를 찍고 이 루까지 천천히 천천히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노시환의 시즌 다섯 번째 이 루타. 아, 지금은 실책으로 기록되는군요.
저 지금, 저 지금 타구가 워낙 빨랐고 가라앉았어요 지금. 네,
네, 볼이 나오면서 볼카운트 투 앤 투 밀어친 타구 일, 이간 킵샷 타구 일루수 오스틴 잡지 못하면서 여유있게 노시환이 삼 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앞서 나가는 한화이글스 사 대 삼을 만듭니다.
지금 안치홍 선수가 어, 지금 팀 배팅 하려는 그런 모습도 좋아하고 코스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이제 엔스의 투구수는 백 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떨어지는 볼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 자, 엔스가 백한 개를 던졌고 오 회 원아웃까지 잡아내면서 역할을 마치고 있습니다. 스물세 경기에서 홀드 아홉 개, 이 점 일일의 성적. 가볍게 밀어냈습니다. 좌익수가 따라붙습니다. 뒷걸음질 이후에 문성주가 잡아냈습니다. 초구를 강하게 돌렸는데 김강민이 아쉬운 표정을 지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닝 문보경의 실책 이후에 한화가 득점 뽑아내면서 경기를 사 대 삼 다시 뒤집어 놨습니다. 올해 전 경기는 이제 불펜 피칭을 하고 있는 장민재가 되겠고 시즌 열세 번째 등판입니다. 현재까지는 한화가 한 점 차 리드를 잡고 있고 투수가 장민재로 바뀌어 있고 애매한 타구예요. 굴절되면서 일 루에선 세이프!
변화구 밀어내면서 짧은 타구인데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 김강민 일 회 빠르게 뿌렸습니다.
일 루 아웃카운트 하나를 잡을지.
노시환 뛰어 들어가고요. 일 루 쪽 잡, 아, 잡지 못했어. 안쪽 얼른 집어들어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칠 구째 뿌렸고 쳤습니다. 일, 이간 안타. 오지환 득점. 구민혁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역전 적시타 홍창기. 엎치락 뒤치락 다시 한번 엘지가 경기를 뒤집어 놓으면서 오 대 사를 만듭니다.
매 이닝마다 희비가 엇갈리네요.
네,
그리고 타석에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공을 봐주고 있어요.
잘 쳤어요.
아,
우측에 안타입니다. 홍창기는 이 루 돌아 삼 루, 삼 루까지 도달합니다. 문성주의 세 경기 만에 안타. 오늘 삼 출루 다시 주자는 삼 루와 일 루 기회를 잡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최근 페이스가 좋은 장시환 선수입니다. 열일곱 경기에서 이 승 이 패 일 홀드 사 점 삼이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루수 노시환도 약간 전진 수비를 하고 있고 낮은 공을 잘 컨택, 백핸드 잡아서 안치홍 홈에서 아웃, 홈에서 태그아웃, 추가 실점을 막아냅니다.
아 이거 크네요.
자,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스틴 딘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로 스트라이크.
속구도 마찬가지고.
바로 그 커브가 한가운데 꽂히면서 삼진 처리당한 오스틴. 하지만 엘지가 이번 육 회 홍창기의 이 타, 아, 이 타점 역전 적시타. 김대현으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열일곱 경기에서 일 홀드 이 점 일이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김대현 선수, 엘지의 세 번째 투수로 올라와 있습니다. 선두 타자는 요나단 페라자. 아, 지금 통역을 대동하고 트레이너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스윙 과정에서 약간 좀 이상이 느껴졌나요?
아 지금
자, 이상은 없어 보입니다. 예, 다시 타석에 들어서는 페라자.
저 또 높은 코스 요구하죠.
연속 헛스윙. 원앤투 떨어지는 볼에 배트에 돌아갑니다. 이게 몸의 이상인지 어떤 그 마음의 좀 아쉬움인지는 저희가 모르겠지만, 참고로 어제 나왔던 이종준 선수는 오늘 이제 말소가 됐는데 아, 아마 또 다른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노시환의 타구는 자 우측 방면 바람을 가르면서 우측 펜스 넘어갔어요. 노시환의 동점 솔로 홈런.
어디까지 예상을 하십니까? 경기는 지금부터. 노시환이 동점 솔로 터지면서 시즌 아홉 번째 홈런을 결정적인 순간에 쏘아올립니다. 기아전 이후로 홈런을 쏘아올리는 노시환.
아, 지금 중심 이동이 정말 기가 막혔고요.
네.
어, 물론 높았어요. 높았지만 어, 조금 망설이는 부분이 생긴다라면 힘을 못 받는 거죠.
어. 날카로운 타구 좌측에 안타입니다. 채은성의 드디어 복귀전 첫 안타 나옵니다. 자, 김도현이 내려갔습니다. 삼 일 만에 올라와 있는 김유영 선수고요. 잡아 돌렸는데 이 루 쪽 땅볼 잡아서 일 루에 세 번째 아웃카운트. 십팔 일 만에 터진 노시환의 동점 솔로 홈런으로 다시 경기는 오 대 오 균형이 맞춰집니다. 자, 한화의 투수가 이민우로 교체가 됐군요. 스물세 경기 삼 홀드에 이 점 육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석에 허도환. 자, 투수 옆을 스치면서 외야까지 굴러간 안타입니다. 아, 오늘 허도환도 삼 출루 경기네요. 최원영 선수가 일 루 대주자로 들어갑니다.
자, 또 몸쪽으로 들어가죠.
스타트를 끊었어요.
자,
자, 높은 볼이었고 이 루 쏩니다. 최원영의 도루 성공.
이렇게 되면 삼 루가 비게 되죠.
네, 번트를 댔어요. 투수 이민우 잡아서 일 루에 던졌습니다. 그 사이 최원영 삼 루까지. 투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볼에 헛스윙 삼진. 그 한 고비를 넘어가는 이민우. 투볼 투 스트라이크. 자, 배트 안쪽에 떨어졌던 먹힌 타구가 여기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 어, 예. 무, 어, 무등을. 예. 자, 이 타구는 우중간에 안타입니다. 안타 경기를 완성을 시키고 있는 이도현 선수입니다.
네. 삼 안타예요.
아, 지금 보크 판정됐어요.
아하, 지금 지금 보크 판정이 됐는데, 아, 사인을 캐치를 하고 올라오는 과정에 살짝 멈춤 동작이 있다, 뭐 이중 동작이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지금 보크 판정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자, 오 일 만에 마운드에 올라와 있는 박명근 선수입니다. 올 시즌 스물한 경기에서 육 홀드 거머쥐고 있고 사 점 육칠의 성적. 바깥쪽 빠져나가요. 올라오자마자 볼 세 개, 쓰리 앤 원 카운트입니다. 김태형 타구는 좌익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좌익수 정면. 자, 유영찬 스물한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홀드 하나 이 점 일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다. 타석에는 최인호.
스타트 그리고 일 위간 일 위간 안타! 일 위간 안타! 이 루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한화이글스가 리드를 잡아갑니다. 육 대 오. 김유영, 박명근, 유영찬까지 투입을 시켰지만 최인호가 경기를 다시 뒤집어 놓습니다. 아, 엄청났어요. 일, 이간의 안타. 최인호가 가장 어려운 순간 더욱더 빛나는 존재로 등극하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 최인호 선수가 해결을 해줍니다.
예, 들끓고 있는 한화생명 이글스파크.
오랜만에 손맛을 본 노시환 선수기 때문에 어, 이번 타석에서도 어, 큰 거를 노리고 스윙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예, 노시환 타구 좌측에 안타입니다. 경기 막판 한화의 집중력이 대단하군요. 노시환의 추가 적시타. 이제 두 점 차. 볼카운트 원앤투. 낮은 공에 배트가 돌아가는 안치홍. 이번 팔 회 최인호와 노시환의 적시타가 터지면서 두 점 추가. 주현상이 올라와 있습니다. 올 시즌 스물한 경기 일 점 오칠 삼 세이브. 오늘 안타 없이 볼넷으로 한 차례 출루가 있었습니다. 잡아챘는데 삼 주간에 안타입니다. 자, 드디어 오스틴의 무안타 행진이 종료가 되는군요. 숨을 쉴 수 없는 긴장감이 흐릅니다. 쓰리 앤 투 풀카운트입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주현상이 김범석을 넘어섭니다.
어, 지금 문보경 선수 눈에서 멀리 하나 뺀 상태인데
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파이팅 삼진! 주현상의 연속 삼진 퍼레이드. 아, 나무 주현상이네요. 잡아챘고 이 루초 땅볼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매이닝 숨 쉴 수 없었던 명승부였습니다. 결국 한화가 엘지를 칠 대 오로 잡으면서 삼 연승 가도 위닝 시리즈를 확정짓습니다.
네, 양팀 일 년에 어, 몇 번 안 나오는 경기 오늘 명승부 펼쳐졌고요. 그리고 노시환 선수의 극적인 동점 홈런과 어, 팔 회 찬스를 어, 놓치지 않는 어, 그런 어, 타점, 어, 그런 타점을 올려주면서 어, 위닝 시리즈를 가져갔습니다.
네.